중국 중앙정부 부채와 지방정부 부채가 모두 10% 이상씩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부동산 시장 2위 업체 헝다 채무 불이행 사태를 맞았습니다. 오늘 녹화 기준으로 네. 38시간 전에 도착했습니다. 아, 따끈따끈 식기 전에 빨리 이야기를 해야 될것같습니 도시 자체가 박물관이에요. 매 순간이 걸어가는 맛이 있었어요. 맞아요. 아, 아이 돈 노우 왓 아이 쎼드. 아, 아이 돈 리멤버. 워 도널드 트럼프 앤 히즈 파더 프레드 트럼프 퍼스트 본드 잉 오버 리얼리스틱. 개 대기업 사업가로 유명하다 그랬는데 다 파산했더라고. 관심 받고 싶어 하는 관종 기질이 굉장히 다분해. 노프. 노 푸틴에게 가장 많이 한 얘기가 자기 얘기야. 음. 자기 자랑. 정말 미친 사람일까 아니면 미친 척하는 사람일까? 이승건의 월드 시사 W 토요일 저녁 7시 55분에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